발언 말씀 계속 이어서 듣겠습니다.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의 공동의장이시고 참여연대 공동대표이신 진현종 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참여연대 공동대표 진영종입니다. 저는 오늘 지극히 상식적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주권자들의 평화로운 삶을 폭력적으로 깬 사람들에 대해서는 즉각 조사와 처벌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것도 잘 아시다시피 무인기 평양상공 침투, 그리고 오물풍선 목표로 해서 타격 훈련을 실시하고, 이것은 계엄령을 위한 명분 쌓기를 훨씬 뛰어넘는 아주 무모한 전쟁 도발 행위입니다. 어떤 군사적 행위나 대통령의 정치 행위도 평화로운 주권자들의 삶을 깨어가면서까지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상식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식의 이 놀라운 일들을 지극히 상식적으로 해결할 것을 호소드리는 것입니다. 무엇인고 하면 죄를 지었으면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사 결과에 따라서 처벌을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모든 주권자들이, 시민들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엄청난 범죄를 저지른 주권자들과 시민들의 생명을, 그리고 접경지대 주민들의 평화로운 삶을 깨면서 저지른 이 범죄에 대해서 왜 이렇게 수사를 하지 않는지 정말 답답할 뿐입니다. 여의도 광장에 모이고 또 광화문에 모였던 수백만 명의 시민들은 이미 그것의 진실을 모두 알고 진실을 수사기관이 밝힐 것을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범죄를 지은 오늘 고발하는 그 내용을 철저히 수사하고 그 결과에 따라 반드시 처벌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결코 이 땅에서 있어서는 안 될 것을 맹세하기 위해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평화로운 삶을 깨는 어떤 행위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발과 직접 연관되지는 않지만 지금도 접경지대의 주민들은 삶을 삶으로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각 대북방송을 멈추고 북에서도 즉각 대남방송과 오물풍선을 날리는 걸 멈춰서 한시바삐 그래도 비교적 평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즉각 국방부는 대북 방송을 멈추기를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예, 감사합니다.